무슨 무슨 신탁 전부 다
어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이천이십 년 어, 칠월 십사일 오늘 이제 핫클릭은 이제 뭐 어떤 종목보다는 이제 좀 전체적인 걸로 좀 보려고 하는데요.
저희는
뉴스를 좀 중심으로 볼게요. 한국판 뉴딜 이제 이천이십오 년까지 백육십조 투자, 일자리 백구십만 개 창출. 어, 사실 뭐 제 정부에서 뭔가 정책이 나오면 항상 몇 년까지 얼마 투자하지 이렇게 좀 나오고, 또 일자리도 또 몇만 개 이렇게 나오는데, 어, 일단은 뭐 좀 세부적으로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뭐 저희가 다 같이 뭐 연설문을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건, 볼 건 아니니까 요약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좀 해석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, 어, 일단 뭐 위기를 기회 삼아 한국을 추격형 경제에서 선도형 경제. 이제 이거는 뭐냐면 이제 우리나라가 보통 이제 뭐 미국이나 유럽 또는 이제 가까운 나라 일본, 우리나라보다 경제 규모가 큰 나라들을 쫓아가는 형식의 이제 경제였지만은 이제는 이제 하나의 경제를 이끄는 주체가 되겠다라는, 어, 뜻이, 뜻이고요. 어, 사실 이거는 뭐 되냐 안 되냐가 이제 큰 게 뭐 문제가 안 돼. 차라리 추격형 경제도 나, 나은 점도 있고 선도형 경제의 좋은 점도 있고, 어, 추격형 경제의 좋은 점은 경제 성장이 빠르다라는 거에 있고요. 선도형 경제는 아무래도 시장을 주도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있, 어, 그런 장점이 있어요. 뭐 단점은 반대로겠죠. 그 다음에 이제 탄소 의존 경제, 저탄소 경제로, 이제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가는 사업이기 때문에, 어, 어떻게 보면은
네, 비슷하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.
사실 저는 이제 이 부분이, 어, 좀 의구, 의구심이 들어요. 이제 경기를 부양하려고 하는 정책인데 오히려, 어, 저 고비용 저여, 저효율에 대한 정책이지 않을까. 오히려 어, 지금 경기 부양은 효율적인 면을 좀 강조를 해야 되는데 오히려 이거, 이걸로 인해서 고비용 저효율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도 좀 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불평등 사회에서 포용 사회, 이제 이것도 어떻게 보면 마찬가지입니다. 어, 우리나라가 이제 경제를 성장했을 때 전반적인 큰 그림으로 보면요, 그 내용 자체는요, 한국판 뉴딜 경제 성장을 위해서 뭔가 이제 하겠다라는 건데, 그렇게 보면 막상 이렇게 엄청 효율적인 내용들은 아니에요. 전 큰 주제들이 보면, 어, 물론 이거를 뭐 비판하겠다라는 거 아니고 그냥 경제학 그, 그 입장에서 좀 보는 거예요. 전반적으로 뭐 효율적인 정책은 아니다라는 거라는 게 먼저 좀 생각이 좀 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일자리 뭐 백구십만 개 창출한다고 하는데, 이제 일자리라는 것도 어찌됐든 사람이 취업을, 취업, 뭐 일을 해서 돈을 벌면 다 일자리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뭐 사실 크게 신경 쓸 건 아닌 것 같아요. 이 일자리를 창출한다라는 것은 정부의 입장보다는 기업에서 발표하는 게 훨씬 더, 어, 효율적이기 때문에, 어, 보시면 좋을 거예요. 왜냐면 이 정부, 이 일자리 백구십 개 만드는, 백구십만 개 만드는 건 정부에서 월급 줄 게 아니니까. 어, 그 다음에 이제 민간 투자는 이십 조 정도라고 보이네요. 이 민간 투자, 어, 이게 이 민간 투자가 굉장히 중요해요. 지금 지디피 산출 경제 성장 나올 때, 어, 정부 지출이 분명히 중요하고 소비도 중요하지만은 이 민간 투자가 너무 적어서 성, 경제 성장을 못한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도 중요하다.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이제 본격적으로 디지털 뉴딜입니다. 디지털 뉴딜인데 어, 일단은 이제 이겁니다. 공공데이터 십사만 개를 공개 데이터 댐을 구축하고 팔천사백여 개 기업 데이터를 바우처를 제공한다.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. 정부에서 가지고 있는 이 데이터를 이제 그 공식적으로 오픈을, 오픈할 수 있는 것들은 다 오픈을 해놓, 해놓을 테니까 기업들이 이 정보를 가져가서 연구를 좀 활성화해달라, 해라라는 얘기예요. 그 다음에 이 정보를 더 불러오기도 쉽고, 왜냐면 이거를 뭐 진짜로 내가 무슨 보고서 써야 되는데 레포트를 위해서 어, 국회 도서관 가서 자료 뒤지고 이런 수준이 아니고 이제 빅데이터를 이용해서 안에 있는 자료들을 분석을 하고 결과물을 도출하고 이제 이런 연구를 할 수 있게 한다라는 뜻이에요. 이거는 어떻게 좋은 거죠. 정부할 수 있는 공개는 공개한 게 좋으면 사생활이 침해, 침해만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요. 그 다음에 백만 명의 바이오 빅데이터로 희귀 난치병 극복과 새 부가가치화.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임상 기간을 좀 단축시킬 수 있는 이슈가 좀 될 수 있다. 어, 바이오, 제약 바이오 쪽에 이슈가 좀 될 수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데이터를 연구하는, 그러니까 의료 데이터를 연구하는 기업들, 종목들도 있을 거예요. 즉 그런 것들. 그 다음에 파이브지.
나 이거 관심
이 모든 기술에는 어쨌든 파이브지가 기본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파이브, 저는 여기 이 문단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파이브지다 라는 것을 먼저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. 이 밑에 보면 비대면 산업 육성, 어쨌든 이것도 결국은 파이브지가 가장 중요합니다. 파이브지가 굉장히 중요하고, 뭐 밑에 다 하고 막 스마트 병원 구축한다는데 의사랑 통화하다가 데이터 안 터지면 답도 없어요. 어쨌든 파이브지 토-, 터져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, 빅데이터 막 돌아가는데 어 이거 우리가 그 사람 하나 전체를 해서 영상 보다가 동그라미 돌아가듯이 그게 오래 걸리면은 답도 없는 것처럼 다 파이브지가 제일 지금 필요하다라는 거, 어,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사실 이거는 제가 아까 시황 때도 말씀드렸는데 가장 이해가 안 되는 정책 중에 하나예요. 초중고교의 고성능 와이파이 백 퍼센트 구축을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. 어, 학교 다니면 핸드폰 내지 않습니까? 요즘 안 내나? 어, 핸드폰 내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핸드폰 낼 건데 와이파이 백 퍼센트 구축하면 뭐하고, 이런 것보다는 차라리 수업을 어떻게 진행할 건지에 대한 정책이 나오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았을까. 어, 와이파이를 구축해서 뭐 어떤 수업을, 어떤 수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와이파이를 구축한다든가, 즉 그러면 모르겠는데, 어, 사실 뭐 원격 교육을 할 거면은 집에서 태블릿으로 하는 게 낫지, 컴퓨터로 하는 게 낫지, 학교에 직접 와서 와이파이를, 고성능 와이파이를 쓸 일이 과연 얼마나 있는지는 잘 모르겠고, 아, 스마트 병원, 이거는 어떻게 보면 좋죠. 그래서 오늘 뭐 유비케어 같은 것도 최근에 좀 강한 흐름이 나타났고, 그 다음에 이런, 이런 정밀진단 가능 체계, 이제 이런 것들, 에, 아까 위에서 얘기한 뭐 바이오 빅데이터 희귀 난치병, 이건 같-, 같은 맥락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에스오씨도 디지털화, 이제 이것도 어찌됐든 한, 한 단어로 요약하겠습니다. 파이브지예요. 음, 파이브지로 요약이 바로 완료가 되는 거고, 어, 그 다음에 이 밑에 뭐 나오는데, 이 양식은, 어, 네, 참, 어, 이거는, 그래, 그래요. 참 보, 보기 좋게 쓴 것 같은데, 어, 결론은 제가 봤을 땐 파이브지가 제일 중요하다. 어, 이런 디지털 뉴딜에서 제가 봤을 때 핵심은 파이브지라고 생각을 좀 하고요. 좀 더불어서 이 언택트 데이터 관련, 어, 데이터 관련주, 어, 좀, 어, 뭐라 해야 될까요? 그 연장선을 그어볼 수 있겠죠. 파이브지가 중요하고, 그 다음에 데이터 산업이 중요하고, 그러면 결국은 데이터 서버와 이런 데에서 반도체가 양성이 되겠죠. 반도체 여기까지 좀 확장을 할 수 있다라는 거. 그 다음에 그린 뉴딜인데, 사실 저 그린 뉴딜은 크게 뭐 신경을 안 쓰고 뭐 전기차, 수소차 이 두 가지로 요약을 할 수가 있는데, 태양광, 풍력, 수소, 신재생 에너지, 이거는 제가 사실 뭐 십 년째 보고 있는 뉴스 같아요.
삼백오십육만 원은
어, 십 년째 보고 있는 뉴스 같고, 차라리 지금 현실에서 가장 이제 경제 부가가치가 큰 이런 산업을 봤을 때 어떻게 보면 자동, 항상 자동차 산업은, 어, 굉장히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큰 산업이에요. 근데 이 자동차가 이제 내연기관에서 전기차, 수소차로 바뀌게 될 경우에는 새로운 이제 자동차 붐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전기차, 수소차 이쪽을 다시 계속 보는 게, 계속 다시 여전히 또다시 보는 게 훨씬 낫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, 어, 뭐 스마트 팩토리 이런 거 별로 필요 없어요. 제가 봤을 땐요. 별로 필요 없다라고 본 상황이 되고, 그 다음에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, 어, 이런 거, 어, 이런 건 필요 없다. 어, 이렇게 결론은 제가 이 뉴스를 보면서 느낀 점은 파이브지, 데이터 산업, 그 다음에 반도체, 그 다음에, 어, 자동차, 이 다섯 가지로 요약을 하고, 지금 추세가 많이 꺾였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오늘 많이 매물들이 나와서요. 어, 뭐 에스퓨얼셀도 많이 빠졌고 두산퓨얼셀도 많이 빠졌고, 근데 어떻게 보면 전체적인 추세는 아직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이 추세를 아직 뒤집었다라고 판단하기는 어려, 어렵고, 무리해서 이제 이런 종목들 꼭대기에서 들어가는 것만 조심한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아직 가능성이 있는 업종들이고 시장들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괜찮지 않을까. 시노펙스는 오늘 좀 호재가 여러 개 있었죠. 수소차도 있었고, 그 다음에 그 인천에서 그 붉은 수돗물 다시 터진 거, 그것도 이슈가 되고, 그, 그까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뭐 종목을 지금은 딱히 소개하는 것보다는 업종별로 다시 한번 볼 수 있는, 어, 시간이 좀 됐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영상 찍었습니다. 그럼 다들 이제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. 어, 다음에 다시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거 정리가 하나도 빠르지 않아요.
비트컴퓨터입니다. 우리나라.